원그래프 나타냈는데 과학책은 11권. 근데 과학책이 몇 프로인데? 빨리 계산해봐. 몇 프로인데?
30%, 30%, 20%.
뭐라는 거야?
아, 22%.
어, 22%. 아니, 이거 그냥 더해서 빼기만 하면 돼. 왜 틀리냐고. 22%. 자, 그러면 지금 11권이 22%니까 11등분 해주면은 2%가 한 권이죠.
네.
오케이, 여기까지 일단. 그러면 과학책이 잠깐만. 아, 원래 11권이었는데 반 친구들이 10권 더 샀다고?
왜 사요?
10권을, 잠깐, 10권을 더 사면 몇 권이 된 거야? 21권이 된 거야?
21권이 22%예요. 아니구나.
아니지, 아니지. 11권이 22%였는데 지금 전체 뭐야?
그럼 10권이 10권.
너 왜 이렇게 늦게 왔어?
저 학생회랑 피부고 그 설명 듣고 와가지고.
자, 일단 이게 봐봐, 전체 권수가 달라졌잖아. 전체 권수가 원래 2%가 한 권이었으니까 100%니까 몇 권이야? 50권일 거 아니야? 그쵸?
네.
근데 이제 전체 권수가 몇 권으로 바뀌었어? 60권으로 바뀐 거지. 10권 늘었으니까.
네.
그지 않아? 10권 더 사왔는데 왜 줄어드냐고. 그래 안 그래? 그 중에 21권이 과학이죠.
네.
그러면 이거를 비율로 바꾸면 60분의 21 하고 곱하기 100. 이해되죠? 자, 공 하나 지우고 약분하고 약분하고 35%네요.
안 돼.
이해돼요? 넘어간다. 야, 좀 적어놔, 태호야. 그냥 뭐 2-4번이야, 3-4번 아니고.
그래서 답이
요거 식을 좀 적어놔. 다음부터는 얘들아 결석자도 영상 보고 숙제 다 해와야 돼. 안 하면 추가 숙제야. 오늘은 몰랐으니까 이렇게 하고 넘어간다.
근데 그럼 그때 숙제 못 받아가면
프린트면 못 받을 수 있죠. 근데 오늘처럼 있으면은 해와야지. 알겠죠? 넘어가도 되나요?
네.
자, 넘어간다. 우리는 다음 시간에 수요일에 5단원 시험 보겠습니다. 학교에서 4단원은 다 봤어?
네.
아직 못 본 반 있어? 도준이 안 봤다며?
저희 안 본대요.
어, 그래요.
이번 주 수요일에요?
네, 이번 수요일에 5단원 요거 최상위로 시험 한번 보자. 자, 일단 합니다, 얘들아.
왜 최상위로 봐요?
왜 최상위를 공부했잖아, 방금.
아, 그렇네. 세상에.
최상위를 공부했는데 쉬운 걸로 볼 순 없잖아. 공부하는 걸로 봐야지. 자, 일단 한다.
안 돼.
자, 일단 가을이 360도 중에 126도면은 몇 프로인지 구해보자. 6으로 약분 가능할 것 같은데? 그지? 60분의 21? 그 다음에 또 3으로 약분할까? 20분의 7.
7, 35.
35%네요.
그럼 이렇게 둘이 더하면 60인가? 90인가? 봄은 10이네요. 10%가 6명이죠? 여름은 25%잖아. 그럼 이걸 딱 반 딱 나눠주면은 5%가 몇 명이야? 3명이죠? 맞아? 그게 5개니까 여름에 몇 명 태어났어?
네. 네, 5명.
15명이다.
맞아요.
이해되죠? 은근히 안 어렵지 않아?
아니요.
도준 적었어?
네.
안 적었잖아.
아.
피지도 않고 뭘 적었어야. 또 시험에 나오면 또 공부 제대로 안 하고서 또 뭐 어려워요 뭐 이러지 말고 설명 분명히 해줬는데 또 어렵다 할 거잖아, 그지? 남겨서 공부시키겠습니다. 알았죠?
아, 네.
자, 넘어간다. 4-는 없고 5-4. 키위는 무게가 100g이고 영양성분은 다음 띠와 같대요. 기타의 20%가 칼륨일 때 키위 한 만으로 1일 권장 섭취량 4.7을 하려면 키위 적어도 몇 개 먹어야 되냐? 일단은 기타의 20%야. 봐봐, 칠판 봐봐. 기타의 20%야, 칼륨이. 자, 그러면 지금 보면 100g이잖아.
네.
그럼 100g 중에서 이게 지금 영양성분이잖아. 그럼 100g 중에 1.5%니까, 그죠?
네.
1.5g이 기타라는 거 아니야?
네. 네.
이해되죠? 그럼 이거 중에 20%.
네.
이거 중에 20%니까 곱하기 몇을 해야 돼?
곱하기 20분의 20.
100분의 20을 하면 기타 중에 20%를 구할 수 있고 그게 몇 g이에요? 0. 약분하면 5니까 3g이죠.
3.
그럼 0.3g씩 몇 개를 먹어야 4.7이 되겠어요?
16개.
16개.
16개면은 딱 되네. <laughs> 16개는.
16개 먹으면 죽을 것 같아.
최소 16개는 먹어야겠네요. 아침, 점심, 저녁 나눠서 먹으면 되지 뭐. 5개씩.
네? 입에 침샘 다 그렇게.
근데
이거 선생님이 그때도 아침, 점심, 점심, 저녁 나눠서라 했던 것 같은데.
아, 그래도 그때도 그랬어? 기억 안 나. 한다. 6다시는 없고.
선생님 그렇게 드실 수 있어요?
아침, 점심, 저녁에 키위 5개씩?
네.
물면 먹어. 먹으면 되지.
먹어요?
먹으면 되지.
저 아침에 16개 다 먹을 수 있어요.
먹으려면 먹지. 똥도 초록색으로 나올 것 같아. 한다. 자, 혜진이네 집 한 달 생활비 지출 금액이래요. 한 달 생활비 280만 원이고 식비가 여가 생활보다 70만 원이 많다. 일단은 일단은 지금 100%가 280만 원이잖아. 뭐 이거 무슨 말인지 돼?
네.
생각해봐. 100%가 280만 원이야. 근데 지금 이렇게 세 개를 더하면은 55잖아?
네.
그럼 이게 45라는 거 아니에요. 그쵸?
네.
자, 그럼 45%라면 얼마일까? 잠깐만 설명해 줄게. 일단 이걸 10등분을 해버려봐. 10등분을 해버리면 10%가 얼마겠어요?
그러니까 20, 28.
200 아니 28.
28만 원이죠. 5%는요?
14만.
14만 원이죠. 자, 그럼 45%면요?
126.
9를 곱해야지. 그럼 126이네. 오, 좋아. 126만 원이네요. 그죠? 자, 그러면 지금 여가 식비가 여가 생활보다 70만 원이 많대. 그러면 이렇게 하면 돼. 이거 둘이 합쳐서 126만 원이잖아? 그럼 여기다 70만 원을 주고 남은 금액을 반을 나눠주면 되겠죠.
네.
이해돼요, 이거? 70만 원을 빼면 56이잖아. 그걸 나눠서 28, 28 하면은 얘가 70만 원 더 많은 거잖아요. 이해돼요? 다시 봐봐. 한 번 더 할게. 그러니까 이만큼이 있는데 이거를 두 개로 나눠줘야 되는데 한쪽이 70만 원이 더 많다는 거잖아. 그럼 여기다가 70만 원을 주고 나머지 세모 세모 똑같이 나누면 된다는 거 아닌가? 이 말이에요. 이해돼요? 그래서 126 중에서 70을 빼버려. 그럼 얼마야? 56이죠? 그럼 나머지는 이제 반반씩 나눠주면은 28만 원, 98만 원 하면 70만 원이 더 많아진다는 거죠. 이해되나요, 이거? 그러면 여기가 28만 원이고 여기는 98만 원이죠. 이해되나요? 자, 식비는 여가생활비의 몇 배네요? 우리 몇 배인지 구할 때 어떻게 해야 돼? 28에다가 몇을 곱하면 98이 된다는 거죠? 이거 어떻게 하기로 했어?
98 나누기 28.
그렇지, 28 나눠버리기로 했죠. 자, 약분하면 얼마일까? 7로 나눠질 것 같은데? 7로 나누면 4분의 14? 약분하면 2분의 7? 2분의 7이면 몇 프로, 몇 배예요? 3.5배네요.
와, 대박.
이해돼요? 막 엄청 어렵진 않지 않아? 아닌가? 어렵나? 6학년 기준?
네. 많이 많이
많이 어려워? 할게요. 넘어가도 되나요?
Yes, master.
Math master.
매스마스터 질문 받을게요. 근데 아까 전에, 잠깐만. 아까 전에 태우가 뭐가 36이라고 하지 않았나? 2번에 뭐 이상하다 하지 않았어?
네, 저기 이쪽에 36이라고 써있어요.
어, 그러네?
뭐가?
35예요.
아, 여기, 아, 너네 책에 36이라고 써 있었어?
여기 36이라 써있어요.
네.
네.
아, 그럼 2번은 안 풀게요, 여러분. 이게 책이 개정돼서 그런 것 같아.
어, 그러네.
선생님 책이 옛날 책인가 봐. 2번은 안 할게.
네요, 네요.
오케이, 넘어갑니다. 다른 것만 질문 받을게. 2번만 빼고.
1번, 1번 4번이요.
쌤, 뭐 질문을 못 하겠어요.
안 했으니까, 그지? 어쩔 수 없어, 어쩔 수 없어.
했잖아.
아,
안 한 거라고.
저 7번이요.
저 그리고 10번이요, 10번.
8번도 있네요.
응? 뭐?
8번이요, 8번이요.
또 없어요? 그럼 한다. 1번 보세요, 1번. 자, 은수네 학교. 학교에 은수라는 이름이 있어?
아니요.
학교에 두 명 있는 이름 있어? 똑같은 이름 두 명인 사람.
있을걸요?
예를 들면 도준이, 김도준, 이도준 이렇게 막 이렇게.
인우 2명.
쌤 있어요.
조인우, 조인우.
누구?
주연우, 임연우.
어?
주연우랑 임연우 있어요.
정연우도 있어요, 정연우.
주현우. 주현우?
아, 연우요, 연우.
연우요.
연우요.
주현우?
네, 주연우, 임연우, 정연우.
주현우. 임연우? 연우가 세 명이야?
네.
헐.
주연우, 임연우, 정연우, 정윤우.
한 명 더 있는데.
강연우.
강현우도 있어?
네. 있던 것 같은데.
학교에?
네.
한솔쌤도 이름이 엄청, 한솔쌤이랑 이름 똑같은 사람 엄청 많았어. 이한솔이 일단 두 명이었어. 그래서 여자 이한솔, 남자 이한솔 이렇게 하고 막 있었어.
남자 이한 소리 하네요.
남자 이한솔이 한솔쌤이야. 한다? 자, 1번 봐봐. 은수네 학교, 아니 왜냐면 은수가 쌤 사촌 동생이거든. 자, 은수네 학교 5학년, 6학년의 장래희망 조사했대요. 자, 5학년은 225명이고 총 225명이죠. 6학년은 280명이야.
네.
연예인이 되고 싶은 학생은 몇 명이 남았습니다. 아니 이거는 쉽지 않나? 이거는 225 중에서 40%만 구하면 되잖아.
네.
어떻게 구해야 돼? 지우라.
225 곱하기 100분의 40.
그럼 공 두 개 지우고 약분하면 5분의 2니까 그 약분하고 그냥 곱하면 끝 아닌가?
네.
그럼 왜 이걸 왜 못했죠? 이거 그냥 숙제 대충 한 거 아닙니까?
아니요.
어? 아니 너무 쉬워가지고 풀어줄 게 없잖아. 그렇지 않아?
네.
여기도 그냥 100분의 35 하면 되지 않아요?
네.
공 하나 지우고 약분하고 2분의 7 하고 약분하고 14하고 98.
네.
나가 6학년이 8명. 개꿀인데? 뭐지 이거?
잠시만요. 식 적고 있어요.
뭐 이건 너무 쉽지 않아 이거? 대충 적으세요 여러분. 별로 어려운 문제도 아니니까요.
적으면 안 돼요.
어려운 문제가 아니잖아. 복잡한 문제면은 뭐 천천히 적으라는데. 자, 일단 220톤, 겁나 많네. 220톤을 40cm 띠그래프로 나타냈는데 쌀이 차지하는 길이가 16이고 보리가 10cm일 때 콩은 몇 톤이냐? 해봐봐 일단. 여기가 지금 16이라는 거 아니야? 쌀이? 그죠? 보리가 10cm라는 거 아니에요? 이해돼 이거?
네.
그러면 얘는 몇 프로겠어? 이게 전체 40cm인데 40cm 중에서 16cm가 몇 프로인지 알아내면 되는 거 아닌가?
40분의 16 곱하기 100.
그래, 해봐.
그럼 약분하고 약분하고 40%네요. 그죠?
네.
여긴 25%네요. 이거 이해되죠?
네.
그러면은 여기 몇 프로겠어? 몇 프로겠어, 얘들아?
23.
23. 그러면 콩이 23%니까 220톤 중에서 23%가 콩이라는 거죠.
네.
자, 100분의 23.
이거 계산 실수 당연히
약분하면 되겠죠, 이거? 아, 근데 약분 또 예쁘게 안 되네. 곱해서 또 5로 나눠야 되네.
하면은 253 나와요.
하고서 5로 나눠야 돼?
네. 그러면 50.6 나와요.
50.6배네요. 아, 56톤이네요. 50.6톤. 여기 쓰자.
오케이.
괜찮죠?
아니요.
태호 잘 보여?
네.
뭔가 좀 안 맞는 것 같아서.
네, 잠시만요.
넘어갑니다. 그래요.
쓰고 있어요.
태우 안경 쓰니까 뭔가 모범생 같아.
그래?
네.
뭐야, 올려.
원래 모범생 같지 않았어?
아니에요.
그럼 저희는 모범생 아니에요?
도준이 모범생 아닌 것 같아.
아,
<laughs> 도준이는 축구 좋아하게 생겼어.
잘 어울리는 거 아니에요?
추가 안 좋아.
조용히 공부하는 스타일보다 운동 좋아하게 생겼어.
그러니까 그냥 잘 줬다는 거죠.
선생님도 그랬어요. 선생님도 학교 다닐 때 키가 엄청 크고 덩치 크고 맨날 축구만 해가지고 애들이 공부 잘할 줄 몰랐대.
교수님 나중에 막 의사 되어 있으면 어떡해요?
축하하는 거죠. 뭐 어쩔 수 없죠.
네, 50.6톤이에요.
어쩔 수 없.
50점. 축하할 일이죠 뭐.
의대 나가갖고.
했어요 여러분.
네.
자, D 그래프에서 기역에 대한 니은의 비가 8대 7이래요. 일단 이걸 합시다. 너네가 이걸 어려워하는 것 같아. 지금 디귿 리을이 다 더하면 몇 프로야?
40.
그럼 여기 둘이 합친 게 몇 프로겠어?
60.
60이죠.
60 나누기 15?
60 나누기 15.
그러면 15? 왜 15를 나눠야 돼 근데?
8대 7이니까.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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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15로 나눠버려 그냥. 15등분하면 4잖아.
네.
그럼
그러면은
4 곱하기 8, 4 곱하기 7.
여기는
32.
32, 28.
32%랑 28%.
이거 할 수 있겠어?
네.
네.
많이 했으니까. 근데 28%가 35개라는 거 아니야?
네.
그러면은 전체는 몇 개니? 일단 이걸 딱 몇 등분 하고 싶어, 느낌이.
7.
그래, 느낌이 7등분이죠. 그럼 4%가 몇 개야?
7개.
125.
5개.
5개 아니야?
5개. 125개.
뭐지? 그럼 여기다가 이제 100% 되려면 25 곱하면 되죠?
네, 125.
네. 125.
125네요. 도준이 곱하기부터 다시 해야 되는 거 아니야?
곱하기 몇 학년 때 배웠던 거더라?
응?
4, 4학년.
2학년.
도준이 2학년 하면 몇 학년?
3학년 아니면 4학년 아니면
3학년 정도 했던 것 같아.
4학년이요.
3학년 했던 거, 3학년.
2학년이에요. 제 동생 곱하기요.
3학년.
4학년이나 3학년.
곱하기 2학년이야.
나 왜 4학년 때
2학년은 구구단 아닌가?
구구단이 곱하기잖아요.
구구단이 곱셈 아니에요?
9단이
3학년 때 세 자리 하나 보다. 이런 거 3학년 때 했던 것 같아, 이런 거.
네, 그런 건 3학년 때.
4학년 때는 4자리, 5학년 때 5자리. 기억 안 나.
6학년 때는
지금 학원에 3학년 한 명 있거든.
한 명? 한 명이요?
여자애?
한승윤 동생.
저 봤어요.
그 유찬이 형 친구 중에 한승윤이라고 있거든? 걔 동생. 한서연. 한다? 각 농장에서 수확한 밤의 무게를 그림으로 그리려고 한대. 가농장과 나농장에서 수확한 평균이 17. 아, 이거 어렵네. 자, 그러니까 이거 어려워. 봐봐. 식을, 봐봐, 이거 봐봐. 가랑 나를 더한 다음에 반을 나눠야 평균이죠.
네.
이해돼? 이게 17이라는 거야. 식을 하나 더 써볼게. 그리고 나랑 다의 평균이 19.5죠. 그러니까 나랑 다랑 더한 다음에 반 나눈 게 19.5라는 거예요. 여기까지 이해되나요? 자, 그 다음에 가랑 다의 평균은 몇이라는 거야?
네.
반 나눈 게 18.5라는 거죠. 이해되나요, 이거?
네.
자, 약간 어려운데 잠깐 봐봐. 일단은 지금 이런 말이야. 이게 동그라미가 가고 세모가 나고, 약간 어려워. 네모가 다라고 쳐. 그러면 가랑 나를 더해서 반 나눴다는 건 가랑 나를 더한 다음에 이걸 반씩 쪼갰다는 거 아니에요?
네.
그럼 약간 이런 느낌이야. 반달만큼이랑 세모의 반만큼을 더했더니 17이 나왔다는 거죠. 이거 이해되나요?
네.
도전 돼요?
네.
자, 그 다음에 나랑 다랑 더해서 반 나눴다는 건 요거 세모 반쪽이랑 네모 반쪽을 더한 게 19.5라는 거죠. 이해돼요, 이거?
네.
그 다음에 반달 모양이랑 이번엔 네모 반쪽알이랑 더해가지고 18.5라는 거죠. 이해돼? 근데 이렇게 보니까 무슨 생각이 들어?
네.
이걸 다 더하면은 온전한 모양이 될 것 같지 않아요? 반달 두 개 모아서 동그라미, 세모 반쪽 두 개 모아서 세모, 네모 반쪽 두 개 더하면은 네모. 이해돼?
네.
그래서 동그라미 더하기 세모 더하기 네모가 이걸 다 더한 게 되는 거예요.
음,
이해돼요?
네.
다 더해봐. 그럼 얼마일까? 여기 0.5, 0.5 더하면 1이고 그러면 20이 되고 20이랑 35를 더하니까 55네요.
음, 네.
요거 이해돼요? 이해돼요 이거? 자, 그럼 봐봐. 아까 전에 이 동그라미 반쪽이랑 세모 반쪽 더한 게 17이었지?
네.
그럼 이렇게 온전한 거 두 개 더한 건 얼마일까? 봐봐.
어,
둘이 더해서 반쪽으로 나눈 게 17이니까 반 나눠서 17이 되려면 34여야 되겠죠. 그래서 이게 34예요. 그럼 네모가 얼마일까? 네모가 얼마야?
21.
21이죠, 21. 이해돼? 조금 어렵나, 지율이?
아니요.
이해돼? 자, 그 다음에 세모랑 네모 온전한 모양을 더하면 얼마겠어요? 이렇게 둘이 더하면
그러면은 39.
39죠. 그러면 여기는 자동으로 16이 된다는 거죠. 이해돼요?
어디가 16이요?
동그라미. 그럼 얘가 21이고 둘이 더하면 37이니까 여기 몇이 되겠어? 18이 되겠네, 18. 이해돼요? 아, 서연아, 너 옛날에 EI 다닐 때 경시대회 나갔잖아.
네.
그거 어땠어?
첫 번째는 장려상 받고 두 번째는 우수상 받고.
두 번 받았어? 두 번 봤어?
네.
아, 학년에 한 번 보는 건가? 아니면 1년에 두 번 보는 건가?
여름 방학 그때 나가는 게 있어요.
어. 어, 그걸 두 번 나간 거야? 여름방학에 하는 거?
겨울방학에도 했었나? 왠지 모르겠는데 여름방학 때 두 번 했던 것 같아요.
5학년 여름방학에 한 번 하고 4학년 여름방학에 한 번 한 거야? 잘 기억 안 나?
어, 아무래도 그런 것 같아요.
그런 거 같아?
네.
근데 그거 우리도 나갈까 해서.
안 돼요.
올해는 HM이 안 하고 올해는 그거 나갈까?
아, HM이 한 번만 더 해요.
왜?
H 뭐예요?
도대체 뭐가 더 어려워요?
몰라, 너.
하지 마요.
HM이 한 번 하고 나중에 그거예요.
하지 마요.
아니, 내가 HM이 하자 했는데 한솔쌤이 그거 하재.
하지 마요. H 뭐예요? 하지 마요.
HM이가 우리 작년에 했던 우리 경시대회인데 그거 그냥 서연이가 나갔던 거 우리도 나갈까 봐.
아, 그냥 그거예요, 차라리.
여름방학에.
뭐가 더 어려운지 분석해봐요.
쌤 둘 다 안 풀어.
서연아, 둘 중에 뭐가 더 어려워?
그래서 더 쉬운 거예요.
안 해봤잖아, 서연이는.
난 안 해봤잖아.
나가지 마요.
서연이 마.
서연이 그때 있었는데?
없었어, 없었어.
아니, 나
일단 한다. 자,
없었어,
나 없었어.
없었어.
아, 있었어.
없었어.
있었어요, 있었어요.
없었어.
있었어요. 있었는데 안 봤어요.
없었어, 없어.
귀찮아. 아니, 귀찮은 게 아니라.
아니야, 없었어.
아니, 근데
아니, 없었어.
아, 이거 진짜 있었어요.
있었어요. 있었는데 안 본 거예요.
너네 상 받을 때만 있었던 거 아니야?
아니, 있었어요.
아니에요.
어디?
아, 상 받을 때 있었네.
어디? 아, 아니, 아니.
그래. 상 받을 때만 있었겠지. 있었으면 시험 나갔지.
아, 그러네.
심화반 다 나갔는데.
아, 그랬다.
아, 맞아.
왜 이렇게 우겨?
상관이 있었어.
야, 우리 반은 왜 이렇게 우기냐? 자, 한다, 이거. 자, 무게가 400g인 감을 말리면 300이 빠져나가. 100만 남아서 꽃감 된다는 거죠. 자, 그랬을 때 탄수화물과 수분은 각각 몇 프로가 되냐? 그러니까 이게 무슨 말이냐면 지금 그러니까 여기가 감이 400g이잖아. 맞아요? 이해돼요, 이거?
예.
네.
그럼 이 400g 중에서 300g의 수분이 빠져나간다는 거 아니야?
네.
이게 100이 된 거잖아, 그치?
네.
자, 그러면 여기서 원래 400일 때 수분이 총 몇 g인지 봐봐. 100분의 83 곱해봐. 그럼 몇이야? 100분의 83.
400 곱하기 100분의 83. 얘들아. 암산 안 되나?
332.
332 그러네요. 이해돼요?
네.
그럼 거기서 300이 날라갔어. 그럼 여기 수분은 몇 그램이겠어요?
32.
32g이겠죠. 이해되나요, 이거? 자, 그 다음에 탄수화물은 16%죠. 그럼 16%면은 지금 여기서 16%, 400g에 16%가 얼마겠어요? 100분의 16 하면.
64.
그쵸, 64g이죠. 이해되나요, 이거?
네.
근데 이게 전체 합치면 몇 g이야? 100g이죠.
네.
자, 그렇기 때문에 탄수화물은 100g 중에 64g, 64%, 수분은 32%다.
4%.
이해돼요?
네.
감사합니다. 아, 근데 이게 이제 중등 연계라고 했는데 조금 어려운 거예요, 이게.
어려워요.
아, 이거 어려워.
좀 어렵긴 해, 이거. 한번 다시 봐봐. 그러니까 이게 사실 어려운데 별거 아니야, 이거. 왜냐면 이게 지금은 고등학교 1학년 때 배우는데 원래 이거 중1 때 배웠던 거야.
내가 왜 맞았지?
자, 너네는 뭔가 중1 거를 배우는 거에 대한 거부감이 좀 있죠?
네,
네.
6학년인데 왜 중1 거 배워야 되나 이런 생각이 들죠?
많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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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데 뭐 중학생이라고 뭐 대단합니까?
대단해요.
유찬영 하는 거 봐봐. 니네랑 똑같이 놀잖아.
네.
뭐 별 다를 거 없어. 그래서 합니다. 자, 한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 학교 이렇게 1반, 2반, 3반, 4반, 5반 있다고 쳐봐. 이게 무슨 말이냐면, 자, 여기서 야, 축구 좋아하는 사람 나와봐 했을 때 여기에 축구 좋아하는 사람 이렇게 동그랗게 서봐 이랬어. 이해돼?
네.
축구 좋아하는 애들이야. 그럼 여기서 야, 이제 야구 좋아하는 애들 나와봐 이러면은 축구에 여기 서 있던 애가 나 야구도 좋아하는데 이런 애 있어 없어? 분명히 있겠죠?
있어요.
그러면은 분명히 야구 좋아하는 애들이 이렇게 쓰라고 해도 축구랑 야구를 둘 다 좋아하는 애들이 여기 쓰게 된단 말이야. 이해돼? 그러니까 봐봐, 결론 이거야. 이만큼의 쓴 사람은 축구만 좋아하고 야구는 싫어하는 사람이야. 이해돼요?
네.
이쪽에 쓴 사람은 축구는 싫어하고 야구만 좋아하는 사람이야.
야구만 좋아.
네.
그러면 아무데도 안 쓴 사람은
다 싫어.
다 싫어.
다 싫어하는 애들이야. 다 싫어하는 애 있을 수 있죠. 자, 그렇단 얘기입니다. 이걸 이용해서 문제를 풀면 돼. 자, 봐.
아이고.
자, 보면은 지금 일단 225명 중에 자, 축구 좋아하는 사람 했을 때 72%래. 그럼 225 곱하기 75% 2% 해보자. 225 곱하기 72%. 100분의 72. 약분을 이렇게 할게요. 이렇게 5로 먼저 할게요. 5. 5로 하면 20이고 5로 하면 45인가요?
72예요.
5, 70, 72 아닌가?
아, 맞네.
72. 축구 좋아하는 사람 이랬을 때 여기 약분하면 더하자. 4하고 여기 9. 약분하면 18. 18 곱하기 9 하면 얼마야? 160인가?
네. 네. 네.
이해되죠?
180인데요?
180이야?
네.
확실해?
162 아니야?
162요.
도피셜. 도피셜이 또. 자, 일단 축구 좋아하는 사람이 160이죠?
62요.
그럼 여기 중에는 이제 야구도 좋아하는 애도 있다는 거죠. 뭔 말인지 알죠? 자, 그 다음에 자, 야구 좋아하는 애들 했을 때 84%죠.
네.
이해돼요? 자, 여기 중에 84%도 구해보자. 그럼 아까 전에 72% 구했을 때 그냥 곱하자. 자, 100분의 84% 곱하기 225. 그럼 약분을 일단 여기 이렇게 두 번 할게. 25로 할게. 25로 하면은 25로 하면 9네요. 그쵸? 자, 약분하면 21이죠? 자, 그럼 얼마야? 189인가요? 야구 좋아하는 사람? 이해돼요? 자, 그러면 여기서 둘 다 좋아하는 애들 했을 때 이만큼 나왔어. 이만큼 몇 프로일까? 일단 옆을 구해보자. 360도 중에 144는 몇 프로일까? 곱하기 100 해봐. 약분해봐. 이거 공 하나 지우고 약분. 이거 36 곱하기 4 하면 144거든? 여기가 40%고 60%예요. 둘 다 좋아하는 사람 했을 때 60%야. 그러면은 225명 중에서 곱하기 100분의 60. 공 하나 지우고 약분 5로 해주면은 2고 약분하면 3이고 5로 하면 45니까 둘 다 좋아하는데 135명이에요. 이해돼요?
네.
자, 그러면 축구, 야구 둘 다 좋아하는 사람이 135명이야.
네.
그럼 여기서 축구만 좋아하는 애들 몇 명이야? 여기서 135명 빼야죠.
네.
빼봐.
빼면 27.
27. 축구만 좋아하는 27이야. 하긴 남자애들은 솔직히 축구만 좋아할 수가 없어. 야구 다 좋아하지. 135명 했을 때 여긴 몇 명이에요, 그러면?
54.
64예요.
54 아니에요?
네가 64라고 하잖아. 안 왔어?
54라고 했어.
54, 54네요, 그러면.
54네.
자, 그랬을 때 아무것도 안 좋아하는 애들, 아무것도 안 좋아하는 애들이 바깥에 있겠죠. 자, 그러면 지금 이만큼이 162명인 거 이해돼?
네. 네.
네.
거기다 54를 더해봐. 54를 더하면은 216이죠.
219.
네.
이 축구랑 야구 좋아하는 애들 다 합치면 216명인데 이제 아무것도 안 좋아하는 애들은 이 225명에서 빼야겠죠.
9명.
9명이네요. 다 안 좋아하는 애들.
근데 요즘에는 그 예슬이처럼 야구 좋아하는 여자애들도 많으니까.
예슬이가 누구예요?
윤예슬이.
윤예슬.
윤예슬 맨날 야구 보러 가. 어, 그러던데? 요즘에는 옛날이랑 다르게 옛날에 뭔가 남자애들만 축구 야구 좋아하는 느낌이었는데 요즘에는 서현이는 안 좋아해?
네, 저는 관심 없어.
축구 야구 둘 다 안 좋아해? 진서는?
네, 딱히 안 좋아해요.
안 특히 안 좋아하지? 예슬이가 엄청 좋아하더만.
하지는 않아요.
됐어요? 여기까지? 자, 일단 3분 남았는데 일단 쌤 숙제 뽑아놓고 있을 테니까.
놀아요.